0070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x랑 x를 이렇게 표현하고요. U, a가 1, 2가 있고요. X가 있고요. 1, 3, 5, 8이 있어요. 3, 5, 8. 얘가 8입니다. 자, 요거 보시면 왼쪽에 1, 2가 있잖아요. 1, 2가 있을까? X는 1, 2가 있어야 돼요. 맞죠? 그리고 왼쪽 입장에서 오른쪽을 보면요. 3, 5, 8을 차집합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는 3, 5, 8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X는 3, 5, 8이 없어야 된다. X라는 거는 1, 2가 있어야 되고 3, 5, 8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1, 2 너 나와. 그리고 3, 5, 8 나와. 3, 5, 8 너 집에 가. 그리고 1, 2 그대로 있어. 그럼 볼게요. 1, 2, 3, 5, 8 빼면요. 4, 6, 7이잖아요. 너 4, 6, 7 부분집합 만들어봐. 그러면 2의 3승이죠. 너 1, 2 들어가. 이렇게 하면 2의 3승이니까 8개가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